염소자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바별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염소자리 여러분들의 2019년 7월 한 달 동안의 전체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염소자리 여러분들의 7월달 전체 운세 오라클 카드는 24번 Adjacent Possibilities 그리고 15번 Appreciation 두 장의 카드예요. 둘 다 더하면 수비학적으로 6이 되죠. 주변과의 어떤 화합, 조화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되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요. 먼저 지금 이 Adjacent Possibilities 카드를 보면 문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어요. 옆으로 놓은 문, 심지어 바닥에서 난 문까지 여기저기 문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무엇이 진짜인지 모르겠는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게 되시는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요. 염소자리 여러분들, 이게 진짠지 저게 진짠지 혹은 어떻게 해야 맞는 선택이 되는 건지 등등등 여러 가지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시는 한 달이 되실 텐데요. 생각만 많아지고 뭔가 결정을 내리기 어렵거나 어느 것이 정답인지 알 수가 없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시는 그런 상황이 되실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여러분 주변에는 뭔가 돈 문제와 관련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까다롭게 구는 어떤 사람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금전 문제와 관련해서 굉장히 시시비비를 많이 따지는 아주 엄격하게 금전 출납 관리를 하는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을 수도 있겠고요. 혹은 금전적으로 안정적이지 못한, 그래서 금전적으로 인색한 사람, 혹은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 지원해줘야 하는 사람, 등등등 약간 돈 문제와 관련해서 이렇게 쉽게 뭔가가 풀리지 않는, 너무 꼬장꼬장하게 여러 가지를 따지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들 주변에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상사일 수도 있겠고요. 그죠? 혹은 여러분들이 같이 일하는 사람, 예산 관리하는 팀에서 이렇게 쉽게 내주지 않는다든지, 혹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가족이나 연인이나 친구와 같은 사람이 관계가 완전히 틀어진 건 아닌데 다루기가 좀 어렵죠. 성격이 까칠하고 예민하고 툭하면 약간 금방 말싸움으로 번질 것 같은 그런 사람이 염소자리 여러분들의 주변에 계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이기적이에요. 이 사람은 좀 인색하고 이기적일 수 있는 그런 사람 여러분들 주변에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돌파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되게 전략적으로 뭔가 행동을 하게 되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짠돌이 아줌마한테서 내가 어떻게 해야 돈을 좀 빼오나 싶어서 여기서 못 나갈 것 같은데 싶은 상황이지만 여러분들께서 마치 여기 보면 이렇게 체스를 두는 이 남자처럼 상대방에게 약간의 눈속임을 할 수도 있겠고요. 이제 멀리 빅픽처를 보시면서 살짝 수를 써가지고 지금 이 사람의 이 알뜰한 주머니에서 뭐 예산을 조금 더 끌어올 수 있다든지, 혹은 좀 이렇게 납득을 시킨다든지 등등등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기지를 발휘해서 이런 상황을 좀 해결을 해 나가실 수가 있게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겠네 싶은 선택지가 너무나 많은 것처럼 느껴지거나 혹은 어느 것도 정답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일 수 있겠지만, 결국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잘 들여다보고 거기에서 장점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내거나 혹은 돌파구를 찾아내거나 상대방과 화해를 하시거나 뭔가 등등등의 방법을 통해서 이 상황을 해결을 해 나가신다, 이렇게 되는 이야기로 보여요. 특히 금전적으로 혹은 직장에서 진짜 여러분들이랑 말 잘 안 통하는 사람, 혹은 내 말대로 하라니까 시키는 대로 해 라고 말하는 사람, 혹은 완전 고집불통, 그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사자자리? 양자리? 사수자리? 이 사람들 진짜 완전 원리 원칙대로 따지려고 들고 내가 법일 수 있고 안 돼, 안 된다니까 이런 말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랑 결국 타협을 하게 되든지 화해를 하게 되든지 어떤 식으로든 이게 특히 좀 부드러운 방향으로 극적으로 어떻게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해결이 되고 화해가 되고, 결국은 조화를 이루게 되는, 좋은 방향으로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달 염소자리 여러분들 뭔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시겠지만, 어떻게 그렇게 마법같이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뭔가 여러 가지로 전략적으로 행동을 하셔서 이 상황을 타개를 해 갈 수가 있게 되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금전적으로는 좀 뭔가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 금전적인 상황이 그렇게 안정적인 느낌은 아니고 뭔가 변동이 있거나 움직임이 있다. 조금 약간의 불안정성이 돈 문제에서 있을 수가 있고, 혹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무언가를 벌어오거나 얻어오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약간 무기력해지실 수가 있는 한 달이에요. 약간 좀 무기력증 같은 거 혹은 번아웃 같은 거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염소자리 여러분들을 위한 어드바이스 카드 한 장 뽑아볼게요. 2019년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천궁도 10하우스 염소자리 여러분들을 위한 어드바이스 카드 한 장.
Seduction 카드가 나왔네요. 뭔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새로운 기회나 혹은 유혹적인 일 같은 것들, 혹은 뭔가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만큼 위험이 따르는 어떤 일 같은 것들 이번 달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일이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들에게 뭔가 약간 생각지 못한 어떤 반전을 통해서 잘 풀려나가는 일이 되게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달에는 조금 뭔가 기회가 다가왔을 때 잘 살펴보셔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혹은 이 일을 해결하고자 하는 어떤 여러분들의 염소자리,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자세 같은 것들이 요구가 되는 한 달이 되실 수도 있겠고요. 혹은 겉보기에는 되게 좋아 보이지만 약간 생각보다는 좋지 않은 것이 있거나 글쎄요. 한 번 더, 한 장 더 다른 덱에서 어드바이스 보도록 할게요. 2019년 7월 천궁도 10하우스 토성이 다스리는 흙의 자리, 염소자리 여러분들을 위한 어드바이스. Detox Your Friendship 카드가 나왔네요. 여러분들 주변에 말씀드렸다시피 좀 좋지 않은, 까칠하고 예민하게 굴거나 인색하거나 조금 이기적인, 혹은 같이 일하기에 쉽지 않은, 너무 사사건건 따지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 관계에 있어서 좋지 않은 관계가 있다면 그거를 좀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잘 맞는 사람을 선택하시는 게 이번 달에 포인트가 되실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좀 흐름이 복잡하게 그렇게 쉽지 않아 보이는데 결론적으로는 어쨌든 좋은 방향으로 풀려나가게 되는 새로운 방향으로의 해결점이 나오게 되고 여러분들이 그에 잘 맞는 전략을 세우실 수 있는 한 달이기 때문에 무기력증에만 조금 조심하시고 주변의 대인관계를 현명하게 유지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염소자리 여러분들 이번 달 리딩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염소자리 여러분들 늘 성격이 좀 별자리별로 다 다른데 염소자리 분들은 워낙 intense한 분들이셔서 그런지 항상 강렬한 카드나 좀 그런 긍정적으로 풀이되기보다는 굉장히 확 저를 훅 치는 듯한 그런 에너지의 카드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같은 일이라도 사람이 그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게 생각이 될 수도 있는 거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이번 달엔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죠? 염소자리 여러분들 이번 달에 원하시는 바 모두 잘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요. 염소자리 여러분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